R로 끝나는 3군 동사 prendre입니다. Prendre는 취하다라는 뜻으로 취하다라는 것은 뭔가 먹는 거, 뭔가 입는 거, 그리고 타는 거, 이 모든 것을 다 포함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흐로 끝나는 동사들의 동사 변화는 항상 S, S 아무것도 없는 유형이 됩니다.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는 여기에 있던 S가 3인칭 단수에서 사라진다는 얘기겠죠. 자, 근데 여기 SS도 마지막 자음이기 때문에 발음이 안 되기 때문에 요 세 가지의 발음은 역시 똑같습니다. 자, 동사 변화 해보니까 어때요? S, S가 있고 여기는 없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S, S 아무것도 없는 유형이다 라고 우리가 외우면 되고, nous하고 vous 인칭은 봤더니 여기 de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원형에서 1군, 2군 규칙 동사랑 똑같이 발음한다고 생각할 수는 없죠. 자, 그래서 여기는 좀 주의를 하셔야 하고, 발음도 어떨까요? 으가 중간에 꼈기 때문에 으라는 자기를 죽이는 소리가 될 텐데 여기도 그렇죠. Prenez. 자, 그래서 여기가 뒤에 으가 오는 3인칭 복수에서 으가 올 때 여기가 으, 으 거리는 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죠. 여러분 어떻게 자음을 한 번 더 중복해서 이 소리를 열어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발음 한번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취한다는 발음 어떻게 될까요? Je prends. 네가 취한다는 tu prends. 그가 취한다, 그녀가 취한다는 il prend, elle prend. 여기 발음이 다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취한다는 어떻게 된다고요? 아까 여기가 자기를 죽이는, 자기를 약화시키는 소리였으니까 nous prenons이 되겠죠. Nous prenons. 당신, 당신들이 취한다 하면 어떻게? Vous prenez. 그들, 그녀들이 취한다는 여기가 열리겠죠. 발음이. 그러니까 ils prennent, elles prennent이 됩니다. 자, 우리 세 번씩 발음하면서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Je prends, je prends, je prends. Tu prends, tu prends, tu prends. Il prend, il prend, il prend. Elle prend, elle prend, elle prend. Nous prenons, nous prenons, nous prenons. Vous prenez, vous prenez, vous prenez. Ils prennent, ils prennent, ils prennent. Elles prennent, elles prennent, elles prennent.
Je prends du café. 내가 커피를 마셔요. 자, 이때 du café는 부분관사를 썼기 때문에 내가 마시는 커피의 양을 뭐 한 잔, 두 잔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고 어떻게 그냥 내가 커피를 마신다라는 얘기를 그냥 하는 거죠. 양을 얘기하지 않고 부분관사를 쓴 겁니다. Je prends mon chapeau. 내가 내 모자를 취한다니까 내 모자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Je prends le métro la ligne 6. 내가 지하철 6호선을 취한다. 이 얘기는 내가 지하철 6호선을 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우리 내가 커피를 마셔요. 이 문장을 가지고서 인칭마다 동사 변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가 커피를 마신다. Je prends du café. 네가 커피를 마신다. Tu prends du café. 그가 커피를 마신다. Il prend du café. 그녀가 커피를 마신다. Elle prend du café. 우리가 커피를 마신다. Nous prenons du café. 당신, 당신들이 커피를 마신다. Vous prenez du café. 그들, 그녀들이 커피를 마신다. Ils prennent du café. Elles prennent du café. 동사 변화 세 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e prends, tu prends, il prend, elle prend, nous prenons, vous prenez, ils prennent, elles prennent. Je prends, tu prends, il prend, elle prend, nous prenons, vous prenez, ils prennent, elles prennent. Je prends, tu prends, il prend, elle prend, nous prenons, vous prenez, ils prennent, elles prennent.